뭐지? 화근내가 나네. 자, 여기는 민가든 호텔.
이쪽 빨리 오세요.
드디어 왔습니다. 민가든 호텔. 민가든 호텔 드디어 출발합니다.
자, 별로 각 팀에 한 분씩만, 각 팀에 한 분씩만 핸드폰 드시고 카카오톡 연결할 거예요. 각 내일 나오시는 시간 한 번 더 카톡으로 보내드릴 거고, 모레 마지막 날까지 나오는 시간 전부 카톡으로 보내드립니다.
렉스오빠입니다.
근데 네 분이서 오셨는데 네 명 다 연결하면 안 돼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 계시는데 너무 정신없어요, 제가.
도착했습니다. 일단 지금 현재 시간은
저는 서른두 분이라는 손님분 계속 연락하면 힘들기 때문에 대표자분 한 분만 연결한다는 거.
두 시 육 분 보자. 한국 시간으로는 세 시 육 분이고 여기는 두 시 육 분입니다.
아, 이거 이제 프리입니다. 프리.
렉스오빠 너무 피곤했는데 생생하네요.
네.
지금 호텔 자체가 깔끔합니다. 자, 패키지라서 그렇죠. 뭐 그래 좋겠습니까? 패키지라서 안 좋지. 자, 두 시에 지금 올라가서 체크인하고 내일 보자. 여덟 시 반까지 호핑 투어 떠납니다. 그럼 바로 들어가서 자야 되겠죠, 그죠? 음. 약간 중국풍이네. 전부 중국풍이야. 예. 아니, 진짜 중국풍이다. 호텔 자체가 중국풍이에요. 음, 지금 보니까 수영장이 있고, 여기는 카페고, 저쪽에 바로 다 희한하게 중국 사람들이 많은가. 블로그에 그래 적혀 있던데 중국풍입니다. 호텔 자체가 중국풍이네요. 여기는 코타키나발루 민가든 호텔입니다. 이제 도착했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 두 시 육 분, 두 시 칠 분 도착했습니다. 예, 예.
자, 각 팀당 이제 하나씩.